네, 안녕하세요. 이베스트 투자증권 염승환 차장입니다. 자, 이제 오늘 또 재무제표에서 가장 또 많은 분들이 좀 어려워하시는 내용 중에 하나인데, 감가상각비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제 감가라는 거 이제 가치가 떨어지는 거를 이제 의미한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가치가 떨어지는 거를 이제 가격을 이제 가, 같이 떨어뜨리는 그런 이제 하나의 뭐 재무제표에서 우리가 비용 처리하는 부분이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감가상각비는 어쨌든 뭐 제가 오늘 설명해 드리겠지만 너무 뭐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어요. 예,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좀 쉽게 쉽게 이해만 잘 해주시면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감가상각비 뭐 바로 제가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면 이제 떡볶이집이 있는데, 우리가 이제 어떤 그 기계, 그러니까 떡볶이집을 우리가 운영을 할 때 떡볶이를 만들어서 팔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려면 결국에는 그 떡볶이를 그 할 수 있는, 만들 수 있는 기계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걸 통해서 우리가 떡볶이를 판매를 하고 돈을 벌 수가 있겠죠. 그래서 한마디로 이제 뭐 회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회사가 뭐 스마트폰을 만들 때 스마트폰을 만드는 다양한 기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주력 제품을 만드는 데 필요한 여러 가지 뭐 기계 장치들, 뭐 건물도 마찬가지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다 하나의 자산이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수익을 내기 위한 하나의 자산인데, 그런 자산들은 해가 지나면 지날수록, 그러니까 뭐 올해, 내년, 내후년으로 갈수록 가치가 떨어집니다. 우리 뭐 자동차 사도 그러잖아요. 올해 뭐 내가 바로 지금 자동차를 샀다면 사자마자 사실 중고차가 돼버리죠. 근데 그 가치가 해가 거듭할수록 떨어지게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뭐 오 년, 십 년 후에 팔 때는 굉장히 좀 저렴한 가격에 팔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뭐 회사의 기계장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해가 갈수록 가치는 당연히 떨어집니다. 신제품하고 같이 비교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그런 가치가 떨어지는 부분들을 어쨌든 회계적으로 처리를 해줘야 돼요. 가치가 떨어지는 거를 반드시 매년 그 떨어지는 부분에 대한 비용을 반영을 해가지고 떨어뜨려 줘야 됩니다. 그게 이제 회계의 또 원칙이기 때문에 그 부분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그래서 감가상각비 보시면 이제 어쨌든 떡볶이집을 내가 운영을 한다고 봤을 때 떡볶이 구이용 기기를 만약에 백만 원 주고 샀다고 쳐봅시다. 백만 원 주고 샀어요. 근데 떡볶이집의 자산에는 사실상 변동이 없어요. 왜냐면 내가 일단 백만 원 현금을 줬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유동자산 현금, 그러니까 현금은 유동자산에 들어가잖아요. 이 현금 백만 원이 없어지게 됩니다. 근데 대신에 내가 기계를 가져오니까 백만 원은 백만 원어치 기계가 들어와요. 그러면 그 기계는 유형자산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현금은 유동자산, 일 년 안에 현금화할 수 있는 거를 우리가 유동자산이라고 그러고, 유형자산은 비유동자산이죠. 장기자산. 당장 현금화가 좀 어려운 자산. 그래서 이 기계를 사는 순간 우리가 현금을 백만 원을 내게 되지만 결국에는 그 기계장치가 그대로 들어오면서 백만 원이 다시 플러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자산에는 사실은 전혀 변동이 없어요. 예. 근데 이제 주목하실 거는 기계는 해가 갈수록 가치가 당연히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를 우리가 감가라고 하고요. 회계에서는 이 떨어지는 가치를 해마다 비용으로 반드시 처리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그, 그런 비용을 감가상각비라고 칭한다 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여기 보면 이제 좀 더 제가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면, 그 이제 떡볶이를 만들어서 내가 뭐 예를 들면은 이제 장사를 하는데, 예, 배달을 한다고 쳐봅시다. 요즘에 배달 많이 하니까. 근데 떡볶이 장사가 잘 되고 있는데 배달을 위해서 오토바이를 구입했다고 쳐볼게요. 예, 오토바이 구입하는 목적이 뭐예요? 이게 뭐 영업과 관련 없는 게 아니잖아요. 내가 배달을 통해서 더 많은 수익을 내기 위해서 이 오토바이 구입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나의 영업활동과 관련 있는 어떤 기계장치 구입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것도 감가상각을 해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배달용 오토바이를 오십만 원 주고 한번 구입했다고 쳐볼게요. 그러면 오토바이가 총 오 년 동안 나한테 돈을 벌어준다고 가정을 하는 겁니다. 십 년이면 십 년으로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일단 나한테 오 년 동안은 충분히 쓸 수 있겠다, 이렇게 가정을 하면 매년 한 번씩, 일 년에 한 번씩 감가상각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오 년이니까 오십만 원이죠. 그러면 정액법이라고 하는데 매년 똑같이 비용을 이제 제거해 나가는 거죠. 그러면 오십만 원에 일 년이면 오 년이니까 오로 나누면 십만 원이죠. 그러니까 매년 십만 원씩 여기 보시면 연간 감가상각비가 오십만 원 나누기 오 년이 됩니다. 이게 십 년이 되면 당연히 오만 원이 되겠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우리가 정액법이라고 하는데 대부분 기업들이 정액법을 많이 쓰니까 요걸 좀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이 배달 오토바이는 어쨌든 매년 십만 원씩은 비용을 계속 차감해 줘야 돼요. 그러면 오십만 원 주고 내가 가져왔는데 이제 일 년이 지난 후에는 십만 원이 없어지고 사십만 원, 이 년 후에 삼십만 원, 이십, 십, 그 다음에 이제 영이 되죠. 영이 되면 이 배달용 오토바이는 이제 더 이상 그 가치가 없어요, 사실은. 예, 그냥 영으로 수렴하는 거예요. 근데 영이란 얘기는 이제 더 이상 여기서 비용이 나갈 것도 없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이걸 이제 오 년 동안 내가 운영을 했는데 오 년 후에 그냥 버려도 되겠죠. 어차피 영이니까 버려도 상관은 없는데, 어, 생각해보니까 생각보다 쓸만 해가지고 한 이 년 정도는 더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러면은 더 이상 비용은 들어갈 거 없지만 이 년 더 쓰면 돼요. 예. 더 써도 상관없습니다. 대신에 이 년 동안 더 쓴 만큼 비용이 전혀 안 나가고 이 이 년 동안은 어떻게 보면 비용 처리 없이 나한테 수익을 가져다 주겠죠. 그러니까 굉장히 이건 좋은 거죠. 그러니까 오 년 동안 이 그 배달용 오토바이를 쓴다고 가정을 했는데 오 년이 지나서 이 가치를 영으로 이제 다 만들어놨는데 추가로 이 년을 더 쓸 수 있다. 그러면 되게 좋은 거죠. 비용 제거 없이 더 많은 수익을 창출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조금 더 이해를 해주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가장 어려운 개념이 뭐냐면 유형자산 손상차손이라고 있어요. 이게 뭐 그냥 제목부터 그냥 머리 아프시죠. 근데 머리 아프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게 사실은 이제 이해만 하시면 돼요. 절대 외우실 필요 없어요. 왜냐면 어떤 기업들 같은 경우 이제 가끔 실적 시즌 보면 뭐 어떤 기업이 갑자기 무슨 자산의 손상차손을 입어서 손실이 엄청나, 엄청나게 커졌다, 이런 공시들을 보신 기억들이 있을 거예요. 그 개념을 제가 좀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자, 보면 아까랑 똑같습니다. 오토바이를 구입을 했고 오십만 원, 내용 연수는 오 년. 그러면 일 년에 십만 원씩 정액법으로 감가상각을 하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뭐냐면 오토바이가 오 년 정도 어느, 그러니까 오 년, 오 년간 어느 수준 이상의 수익을 창출해 줄 걸로 내가 믿고 산 건데 이게 오토바이 성능이 생각보다 안 좋은 거예요. 네, 오 년 이상을 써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구입 후 이 년이 지난 시점에서는 어, 이거 더 이상 쓸 수가 없는 거예요. 예, 이거 가지고는 수익을 낼 수 없다고 판단한 거예요. 그러니까 오 년짜리인데 이 년 후에 이게 어, 더 이상 안 되는 거죠. 이 기계를 쓸 수가 없는 상태로 진단을 내려버린 거예요. 뭐 그럴 수 있잖아요. 기계를, 뭐 기계를 너무 많이 소모를 한다든가. 예. 그럴 경우에는 여기에 대해서 비용 처리를 반드시 해줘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오 년 후에 영이 될 건데 지금 이 년째 되는 해에 이게 쓸 수가 없게 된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헷갈리시면 안 되는 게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공정가치하고 사용가치라는 게 있어요. 이거를 계산을 해야 돼요. 공정가치는 뭐냐면 오토바이를 근데 어쨌든 내가 매각을 할 수는 있어요. 완전히 뭐 고물은 아니니까. 오십만 원 주고 산 건데 내가 지금 당장 오토바이를 중고에, 중고로 매각을 했을 때는 예를 들면 이십만 원의 가치가 있다고 쳐볼게요. 이거를 우리가 공정가치라고 그래요. 근데 오토바이를 사용하여 수익을 내가 창출할 수 있는 가치가 이게 지금 보니까 십칠만 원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산을 해볼 수 있겠죠. 기업 내부적으로. 그래서 십칠만 원 아니면 그 더 밑에 뭐 오만 원, 십만 원도 될 수도 있는데 어쨌든 사용했을 때 내가 가치가 십칠만 원 정도 된다. 이렇게 됐을 때는 여기서 공정가치와 사용가치 중에 큰 걸로 계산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오토바이를 매각했을 때는 이십만 원어치를 내가 받을 수 있는데, 사용했을 때 지금부터 사용해서 내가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건 십칠만 원이면 여러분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당연히 매각하는 게 낫지 않나요? 그죠? 굳이 십칠만 원보다는 이십만 원 받는 게 낫잖아요. 그래서 큰 거를 사용하는 거예요. 일단 요거를 이해해 주세요. 그래서 공정가치와 사용가치 중에 큰 거를 계산식에 넣는다. 요걸 먼저 좀 기억을 해주시고, 그리고 이 년 동안 어쨌든 오토바이를 우리가 썼잖아요. 그럼 이 년 동안 썼으면 일 년에 십만 원씩 감가상각을 하잖아요. 그럼 이 년 동안 썼으니까 십만 원, 십만 원, 이십만 원 빼면 삼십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이 년 동안 쓰, 쓰고 남은 지금 현재 오토바이의 가치는 이론적으로는 삼십만 원이 되는 거예요. 이 삼십만 원 중에서 예, 현재 매각하여 얻을 수 있는 가치는 이십만 원입니다. 이 둘 중에 큰 걸 제가 한다 그랬죠. 그럼 삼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을 빼야 돼요. 이게 십만 원이 되겠죠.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손상차손 비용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십만 원의 그 가치를 떨어뜨려 줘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내가 예상한 만큼 기계장치가 멀쩡하고 계속해서 예상한 만큼 쓸 수 있어서 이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우리가 본다라면은 저걸 할 이유가 없습니다. 근데 사용을 해봤더니 오토바이에 뭐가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생각보다 돈을 이걸로는 못 벌 것 같아요. 그러면 그 시점에서 그만큼의 가치를 없애버려야 돼요. 반영을 반드시 해줘야 됩니다. 이 회계상. 그래서 그 반영을 했을 때 우리가 용어로는 손상차손이라고 하는데 계산식은 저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비용 십만 원을 없애줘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 비용을 맞춰줘야 돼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좀 더 제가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해드리면, 자, 다시 한번 보시면 공정가치가 매각가치가 오토바이를 매각할 경우 이십만 원, 사용가치는 십칠만 원입니다. 그럼 이 중에 큰 거를 한다 그랬죠. 공정가치와 사용가치 중 큰 금액을 선택한다. 이건 이해되시죠? 그래서 비용을 계산하는 거예요. 이 년 동안의 오토바이 가치가 삼십만 원이죠. 이것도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이 중에서 공정가치, 사용가치 중에 큰 게 이십만 원. 자, 그러면 손상차손 비용은 이 년 후에 오토바이의 가치에서 이 공정가치 이십만 원을 뺀 거. 예, 요게 십만 원입니다. 이게 비용이에요. 그래서 이 십만 원에 대한 거를 이익에 집어넣어야 돼요. 손실로 반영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뜻하지 않은 손실이 발생한 거예요. 예, 기업에서 전혀 뜻하지 않게 일회성 비용이 발생해서 이거를 반드시 이익단에 계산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일회성 비용이기 때문에 이게 그 영업이익이나 이런 쪽에 포함되는 건 아니고요. 당기순이익에 영향을 주게 돼요. 예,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실제로 한번 봐볼게요. 이게 대표적으로 손상차손을 많이 하는 기업이 뭐냐면 한국가스공사예요. 무슨 얘기냐면 가스공사는 가스를 우리한테 이제 공급을 해주지만 이 가스공사의 주요 사업 중에 하나가 뭐 호주라든가 이런 여러 군데 그 이렇게 엘엔지라든가요, 가스 광구를 많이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광구를 통해서 가스 광구를 이제 뭐 거기를 임대를 하든 아니면 사가지고 매입을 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가스를, 천연가스 같은 걸 캐내는 거죠. 그래가지고 처음에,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한국가스공사가 호주에서 뭐 예를 들면 한 일조를 주고 광구를 샀어요. 여기서 일조를 주고 한 일조 원어치의 앞으로 가스가 나올 거로 생각을 하고 딱 사서 실제로 이제 거기다가 뭐 가스를 캘 수 있는 기계도 놓고 여러 가지 장치들을 샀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거를 해가지고 일조 원을 벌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몇 년 후에, 근데 한 이 년 정도 지났더니만 어 이게 일조 원의 가치가 아닌 거예요. 예. 지금 생각해 보니까 오천억밖에 안 되는 거예요. 예. 가치가 확 떨어졌죠. 그러니까 처음에 생각한 것보다 가스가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스 개, 이 광구에서 이게 개발한다는 게 사실 우리가 예상은 하지만 일조 원어치가 나올지 뭐 삼, 삼천억이 나올지 알 수는 없잖아요. 근데 실제로 운영을 해보니까 오천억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럼 그만큼의 일조에서 오천억 있죠. 이 오천억 정도를 일회성 비용으로 바로 반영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잘못 계산을 한 거죠, 처음에. 그게 바로 손상차손이에요. 자산에 대한 손상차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보면 좀 어떻게 보면 양심고백이죠. 양심고백 같은 건데 그렇게 처리를 해준다. 근데 한국가스공사는 그런 게 되게 많아요. 광구를 워낙 많이 이렇게 개발을 해놓다 보니까. 그래서 보시면 이 회사는 그런데 투자를 또 많이 해놓다 보니까 감가상각 비용도 장난이 아니에요. 일 년에 이 보세요. 장, 감가상각 비용이 막 오천억씩 들어가요. 비용이 어마어마합니다. 구축물, 기계장치, 뭐 이렇게 광구 개발할 때 이런 것들이 막 오천억씩 들어가고, 그래서 이 단위로 보면은 뭐 거의 이 합계만 보셔도 예, 이 감가상각비가 지금 어마어마한 수준이죠. 예, 이게 한 일 점 오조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감가상각 비용이 정말 막대해요. 근데 보시면 옆에 손상차손이라고 보시죠. 예, 기계장치. 그러니까 생각보다 기계장치도 지금 생각보다 이 손상이 심한 거죠. 그래서 이천팔백칠십억을 해준 거예요. 비용을 떨어낸 거고, 예, 뭐 건설 중인 자산, 광구가 되겠죠. 그걸 다 토탈했더니 칠천억 정도가 나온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게 무시 못하는 거잖아요. 칠천억이면 적은 돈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만큼의 비용을, 예, 더 떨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가스공사가 주가가 잘 가다가도 실적 발표 시즌 되면 항상 급락했던 이유가 저런 것 때문에. 저게 예측이 안 돼요. 예. 예측을 할 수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주가라는 게 예측이 안 되면 돌발 변수가 나오면은 위로도 가지만 저런 비용단에서 예측이 안 돼 버리면 갑자기 급락도 많이 합니다. 그래서 가스공사가 이제 그런 이유들 때문에 주가가 항상 좀 많이 흔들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요게 이제 이천십칠 년, 아까 이제 아까는 이천십칠 년 이 분기고 이게 이천십칠 년 삼 분기인데 삼 분기에는 더 늘어났어요. 이 손상차손이 기계장치. 아까 여기 이천팔백억인데 오천구백억. 더 안 좋아졌죠. 그러니까 주가 당연히 안 좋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더 생각한 것보다 이게 쓸모가 없는 거죠. 이 광구 자체가. 이제 그거를 계속 반영을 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초기에 기계장치가 이렇게 좀 많은 돈을 벌 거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인식을 한 건데 여기서 이제 털어내는 거죠. 예. 그래서 그 부분을 이해하시면 되겠고, 여기 보시면 밑에 뭐 선, 설명도 나와 있어요. 손상차손은 뭐 이, 이게 호주입니다. 호주에서 실제로 광구 개발을 하고 있어요. 여기에 기계장치, 뭐 건설 중인 자산 이런 거 관련해서 이 정도의 손상차손이 발생을 해서 기타 이익, 손실 항목에 포함이 됐다. 이게 바로 단기 순이익에 순, 손실로 들어가게 되겠죠. 그래서 감가상각 이렇게 앞에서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면, 우리가 항상 기계장치를 샀을 때 이익을 벌어줄 거로 생각하고 몇 년간 내가 돈을 벌 수 있을 거로 계산을 해서 매년 얼마씩 비용을 딱 처리를 해서 차후에 영으로 만드는 건데, 중간에 생각보다 이게 별로 안 좋아요. 성능이 안 좋거나 그러면은 그 안 좋은 만큼을 지금 당장 반영을 해야 돼요. 백만 원으로 생각했는데 오, 지금 보니까 팔십만 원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럼 이십만 원 어치를 바로 비용으로 반영을 해서 팔십만 원으로 바꿔줘야 됩니다. 이게 바로 손상차손이에요. 그러니까 이 개념만 잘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무형자산도 해야 돼요. 무형자산도 감가상각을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아까는 뭐 공장에서 기계를 사서 뭘 만들 때 기계장치도 점점 이게 떨어지잖아요, 성능이. 그래서 감가상각 하는데, 무형자산, 그 드라마 좋아하시죠? 드라마도요, 감가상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뭐 예전에 그 한 방송사에서 만들었던 도깨비 아시죠? 도깨비가 정말 어마어마한 히트를 쳤고, 또 미스터 선샤인도 정말 큰 히트를 쳤는데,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그 도깨비나 미스터 선샤인이 처음 만들었을 때는 가치가 정말 크죠. 서로 막 판권 사가려고 그러겠죠. 근데 사, 오 년이 지났어요. 그럼 사람들이 이제 대부분 받고 가치는 점점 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드라마도 뭐 만약에 이 드라마가 천억의 가치가 지금 있다. 만들고 시청률이 대박이 나가지고 천억의 가치가 있는데, 이게 오 년 후에는 가치가 영이 될 수도 있어요. 그죠? 그 가치로, 그러니까 오 년 후에는 크게 이익을 못 창출한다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드라마도 시간이 지날수록 똑같아요. 가치가 점점 떨어져요. 그러니까 그 떨어지는 가치를 이 비용, 감가상각을 통해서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거예요. 예, 그러니까 무형자산이든 유형자산이든 눈에 보이든 안 보이든 간에 가지고 있는 이런 이익을 낼 수 있는 자산 같은 경우는 반드시 그 부분을 떨어줘야 된다. 그래서 이게 이제 스튜디오 드래곤인데, 이 기업 같은 경우도 이제 제작 원가가 뭐냐면 이제 드라마 만드는 데 들어간 원가예요. 예, 이걸 이제 우리가 흔히 또 판권이라고도 하는데, 이 드라마 만드는 제작 원가고, 근데 보세요. 무형자산 상각비가 제작 원가의 절반이죠. 그러니까 이거를 계속 털어내줘야 돼요. 그래서 이 뭐 스튜디오 드래곤도 그렇고 제이콘텐트리도 그렇고 투자하실 때 되게 좀 어려운 부분 중에 하나가, 드라마는 이런 걸 안 하는 걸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드라마도 대박이 난 것까지는 좋은데 이 드라마가 히트를 쳤는데 어쨌든 그 판권을 그 뭐 이렇게 스튜디오 드래곤이나 이런 데가 만든 데가 갖고 있잖아요. 갖고 있지만 이게 결국 시간이 지날수록 계속 가치가 떨어지니까 그만큼 비용을 이거를 그 떨어내야 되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실적에는 안 좋게 작용하겠죠. 예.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좀 불편한 이슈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이해하시면서 드라마 이렇게 제작사나 이런 것들 투자하실 때 무형자산 상각비가 어느 정도 되는지, 향후 이게 얼마나 남았는지 이런 것들도 재무제표 통해 가지고 좀 확인을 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감가상각이 사실 이제 많은 분들이 좀 그 알고는 계시는데 이해하기가 좀 어렵거든요. 어려워서 제가 오늘 좀 한번 최대한 쉽게 좀 설명을 해드렸고, 어쨌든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왜 이걸 하는지만 이해해 주시고, 손상차손의 개념하고 드라마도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는 무형자산도 감가상각이 들어간다, 이것까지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제 감가상각비에 대해서 한번 좀 알아봤고요. 다음 이 시간에는 또 다른 내용으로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